특별하게 차이가 없어요. 과연 개수는 어떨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폭신한 느낌이고 거친 느낌이 많이 나요. 오늘은 제가 노브랜드에서 가성비가 좋기로 유명한 제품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이런 기존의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좋은지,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해요. 노브랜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밀크초콜릿, 헤이즐넛 초코크림, 콘 견과바, 카스테라, 콘 스위트 시리얼, 정통 왕교자, 쌀과자, 감자칩이에요. 저 이름도 유명한 프링글스와 감자칩입니다. 프링글스의 가격은 이천구백팔십 원이고요. 감자칩은 팔백구십 원이에요. 구백 원도 안 해? 진짜 싸다. 어, 용량은 프링글스가 백십 그램이고요. 얘는 어, 백십 그램으로 똑같네요. 둘이 네, 무게는 똑같아요. 문득 드는 생각인데 과연 개수는 어떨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나만 궁금한가? 정신없이 먹긴 하는데 이게 몇 개인지는 사실 잘 모르, 몰랐거든요. 한번 세볼까? 칠십 개 정도 들어있네요. 와, 다 셌어. 이번엔 감자칩을 한번 세볼게요. 육십 개 전후. 헉! 어, 이쪽이 프링글스고 이쪽이 감자칩인데요. 프링글스 개수가 약 칠십 개 정도 되고 이쪽에 감자칩이 육십 개 정도가 되네요. 어, 개수가 프링글스가 더 많았어요. 그러면 이 말은 즉 프링글스가 훨씬 더 얇다는 얘기겠죠? 만져봐도 두께감이 훨씬 더 프링글스가 얇은 느낌. 아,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점을 알았는데 크기 차이가 조금 있네요. 이 동그라미 크기도 프링글스가 훨씬 작아. 맛은 뭐 흔히 아는 맛이지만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먹어보긴 저도 처음인데 음, 그냥 딱 프링글스 맛이에요. 그 아는 흔한 그 맛. 그리고 노브랜드는 아니, 이게 더 아삭한 것 같아. 내 입, 제 입맛에는 이게 훨씬 더 바삭하다고 해야 되나? 가격 차이도 거의 세 배잖아요. 정말 싸게 사면은 뭐 이천 원 초반대로도 프링글스 살 수 있지만 얘는 언제나 팔백구십 원이거든요. 아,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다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간식이 나왔는데 바로 만두예요. 만두는 사실 비비고 왕교자한테 비빌만한 만두를 저는 아직까지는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노브랜드 제품 중에서도 이 왕교자가 있더라고요. 얘는 사천구백팔십 원, 얘는 육천사백팔십 원이에요. 그람수를 살펴보면 구백사십오 그램이고요. 비비고는 보통 이렇게 묶어서 많이 파는데 이건 두 개 해서 칠백 그램이에요. 이거 훨씬 더 많은 거죠? 중요한 건 맛이잖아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제가 만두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왔어요. 겉모습은 특별하게 차이가 없어요. 크기도 비슷하죠? 그런데 돼지고기 함량은 얘가 더 높네요. 얘가 돼지고기 함량이 이십팔 퍼센트, 얘가 이십오 퍼센트예요. 얘는 제가 집에도 거의 쌓아두고 먹는 만두라서 음, 그리고 다음은 노브랜드 왕교자인데 이건 저도 처음 먹어보거든요. 음, 음. 아니, 이 정도 가격에 이런 맛이면 완전 대박이죠. 사실 저렴하다고 해서 막 돼지 막 누린내가 나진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있었는데 전혀 없어요. 그런 게. 음, 맛있어. 가격이나 가성비를 떠나서 이거를 먹어보니까 전혀 여기에 밀리지 않는 맛이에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꼭 비비고 만두만 고집할 게 아니라 노브랜드 만두도 자주 사 먹을. 다음으로는 국민 간식이라고 불리는 카스타드예요. 저도 어렸을 때 정말 좋아했던 간식인데 어느 순간 먹으려고 하니까 가격이 조금 많이 비싸졌더라고요. 이 카스타드는 가격이 사천팔백 원이고요. 이거는 이천구백팔십 원이에요. 가격 차이가 천팔백이십 원 나요. 보면 개수가 열두 개로 똑같거든요. 근데 가격 차이가 거의 이천 원이면 꽤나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보니까 옛날 생각나네요. 이렇게 비싸졌을 줄 몰랐네. 네, 볼까요? 겉으로만 봤을 때는 생김새는 뭐 비슷해요. 잘 보면 얘가 조금 더 폭신한 느낌이고 얘는 좀, 좀 거친 느낌이 많이 나요. 한번 반으로 잘라볼게요. 제가 봤을 땐 안쪽에 들어있는 크림의 양이 많이 차이나 보이지는 않아요. 음, 카스테라 맛은 우리가 뭐 알고 있는 그런 카스테라 맛인데, 근데 이런 말 하면은 칭찬 같은데 노브랜드 게 저는 훨씬 맛있어요. 빵이 훨씬 부드러워. 이천 원이나 더 주고 이거를 먹을 이유가 있나? 이거는 옛날부터 많이 먹는 간식인데요. 바로 쌀과자예요. 이쪽으로 보시는 쌀과자는 삼천팔백 원이고요. 이 제품은 이천삼백팔십 원이에요. 그람수가 삼백이십 그램이고 삼백십오 그램인데 거의 뭐 똑같다고 봐야 되는데 가격 차이는 천 원 이상 나요. 그 다음에 함량을 좀 살펴볼게요. 옛날부터 많이 먹던 미왕 쌀과자는 쌀이 오십팔 점 구칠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고요. 노브랜드 쌀과자는 육십팔 점 일팔팔 퍼센트 들어있네요. 쌀의 함량이 거의 십 퍼센트 차이가 나요. 들어있는 개수는 얘는 스물네 개가 들어있고요. 노브랜드 거는 개수가 안 적혀있어서 뜯어봐야 되는데 구일구, 구이십팔, 삼, 이십칠, 이십팔, 스물여덟 개가 들어있어요. 얘가 스물네 개고 얘가 스물여덟 개. 이렇게 겹쳐보면 크기가 차이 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맛을 한번 볼게요. 얘는 단맛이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오히려 또, 또 짭조름하면서 달콤한 느낌 정도?
먹었을 때 아, 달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확실히 얘보다는 얘가 단 느낌이 많이 도네요, 입에. 사실 이 두 가지도 제가 눈 감고 먹어보면 맛 차이를 크게 느낄 수 없을 정도의 맛이거든요. 그런데 이 두 제품의 가격이 천 원 정도 차이 나니까 사람들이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노브랜드 제품을 많이 드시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이거 아시죠? 악마의 잼이라고 불리우는 누텔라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노브랜드에서 나온 헤이즐넛 초코크림이 있는데요. 언뜻 보면 누텔라 병이 더 커서 이게 용량이 많은가 싶은데 노브랜드 제품이 사백 그램이고 누텔라가 삼백칠십 그램이거든요. 실상은 노브랜드가 더 양이 많다는 거. 누텔라의 가격은 칠천사백 원이고요. 노브랜드의 헤이즐넛 초코크림은 이천사백팔십 원이에요. 양이 얘가 더 많은데 가격 차이가 거의 두 배를 넘어선 것 같죠? 이게 왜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불리는지 첫 번째는 일단 가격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또 맛이잖아요. 어, 뜯자마자 초콜릿 냄새. 이렇게 보시면 생 초콜릿을 퍼먹는 느낌이죠. 음, 음, 달아. <laughs> 너무 달아. 헤이즐넛이 십삼 퍼센트 포함되어 있네요. 와, 달다. 노브랜드에서 나온 헤이즐넛 초코크림을 열어볼게요. 헤이즐넛이 십삼 퍼센트 포함되어 있어요. 아니, 가격은 거의 세 배 차이가 나는데 뭐가 다른지 성분만 봐서는 잘 모르겠거든요. 음, 달아. 근데 뭐가 다른지 크게 잘 모르겠는데요. 둘 다 완전 그냥 초콜릿 맛인데 굳이 큰 차이점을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눈 감고 먹으면 뭐가 뭔지 잘 모를 것 같아요, 저는. 초콜릿 종류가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그 이름도 유명한 허쉬 초콜릿. 그 중에서도 밀크 초콜릿을 가져왔고요. 노브랜드에도 똑같이 밀크 초콜릿이 있어요. 둘 다 똑같이 무게는 백 그램이고요. 허쉬 초콜릿이 이천팔백 원, 노브랜드 초콜릿이 구백팔십 원이에요. 두 가지 제품의 또 가격 차이가 거의 세 배 가까이 나는데요. 일단 허쉬 초콜릿 먼저 먹어볼게요. 하, 초콜릿 값도 많이 올랐다. 나 때는 가나 초콜릿 오백 원, 삼백 원 했던 것 같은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되게 굉장히 어, 도톰하네요, 역시. 그냥 딱 허쉬 초콜릿 맛이에요. 색깔이 얘가 조금 더 밝은 갈색이네요. 음. 아니, 노브랜드 초콜릿이 훨씬 더 조금 달면서 가벼운 느낌? 가격을 떠나서 노브랜드 밀크 초콜릿이 유명한 이유가 있거든요. 보통 국산 초콜릿 제품들은 팜유를 많이 사용하는데 노브랜드 초콜릿에는 팜유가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팜유 대신에 수입 제품처럼 코코아 버터를 사용해서 노브랜드 밀크 초콜릿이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허쉬 초콜릿의 성분을 보면 역시 팜유가 들어가 있지 않고 코코아 버터가 들어가 있어요. 두 가지 제품의 성분 차이가 많지 않아요.
이번엔 노브랜드에서 나온 콘 견과바예요. 그리고 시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닥터유의 에너지바입니다. 먼저 가격을 보면 닥터유 에너지바는 하나에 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콘 견과바는 네 개가 들었는데 이천사백팔십 원이네요. 하나에 육백 원 정도 하는 거죠. 여러 가지 견과류가 들어가 있는 에너지바고요. 아, 이렇게 까보니까 둘 다 견과류바는 맞는데 닥터유 에너지바에는 초콜릿이 있네요. 칼로리가 막 문득 궁금해지네요. 닥터유 에너지바 칼로리는 백팔십팔 칼로리, 노브랜드 콘 견과바는 백오십 칼로리네요. 칼로리는 크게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보면은 가격 차이가 천 원, 육백 원 꼴. 그래서 뭐 얼마 차이 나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뭐 열 개, 스무 개가 되면 가격 차이가 거의 두 배로 벌어지는 거겠죠? 가볍게 먹기에는 노브랜드 에너지바도 괜찮은 것 같네요. 우리가 흔히 먹는 콘프로스트, 그리고 노브랜드에서 나온 콘스위트 시리얼인데요. 용량은 둘 다 육백 그램으로 똑같아요. 여기는 옥수수 함량이 칠십 점 사 퍼센트, 여기는 육십팔 퍼센트예요. 가격이 얼마일까요? 얘가 육천칠백 원, 얘가 삼천사백팔십 원이니까 가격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요. 아니, 콘프로스트가 원래 이렇게 비쌌었나? 어릴 때 먹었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나? 이천 원. 음. 이번엔 이걸 먹어볼게요. 뭐 다른지 모르겠고. 어? 얘가 더 안 달아요. 콘프로스트라는 느낌보다는 콘프라이트 맛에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 오늘은 제가 노브랜드의 다양한 제품들을 다른 제품들과 함께 비교해서 보여드렸는데요. 노브랜드 광고가 절대 아니고요. 저희의 사비로 구매한 거니까 믿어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